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요리 첫 경험의 진행자 박지연입니다. 저희가 오늘 기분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네.
저도 소개 좀 할게요.
그러니까, 아우, 죄송합니다.
셰프 용환정입니다.
네, 반가워요, 셰프님.
<laughs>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오늘 너무 기분 좋은 날인 것 같아요.
그러게요.
<laughs> 그죠?
예.
그냥 그럼 오늘 기분 좋은 마음으로 기분 좋게 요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 셰프님?
예, 예, 예. 그렇죠.
예, 오늘 요리는 어떤 요리인가요?
아, 요즘에 좀 인기 있는 필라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laughs> 훌라후프도 아니고 <laughs> 필라프.
필라프요, 필라프.
음.
예, 뭐 서가앤쿡이나 요즘 유명한 매장에서 제일 히트로 하고 있는 메뉴인데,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서양식 볶음밥입니다.
네. 아, 서양식 볶음밥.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저희가 필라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재료 소개 들어갈게요. 짜잔. 자, 필라프를 만들어 보겠는데요.
네. 네.
오, 정말 재료들이 많아요. 어떤 것부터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laughs> 아, 이 식재료들은 필라프는 가정에서 저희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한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재료들이 다 없어도 돼요.
음. 음. 아, 없어도 돼요? 그럼 뭐만 있으면 돼요?
예, 아무 야채만 있어도 상관이 없고요.
아.
고기도 저희는 소고기가 남은 게 있기 때문에 소고기를 넣어서 불고기 필라프를 할 건데, 새우 있으면 새우 필라프, 그리고 새우가 없다 하면 치킨이면 치킨, 치킨 새우도 없다 하면 야채 필라프 하시면 됩니다.
음. 음. 아, 그냥 마음대로 넣으면은 다 그냥 필라프가 되는 거네요.
네. 그쵸? 그쵸?
왜냐? 필라프는 어차피 볶음밥이란 뜻이니까, 맞죠?
볶음밥이니까. <laughs> 그쵸?
예, 예.
맞습니다. 찬밥이 항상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죠?
찬밥. 아니면 햇반 같은 거를 넣으셔도 됩니다. 찬밥을 넣으시고 장갑을 껴주세요.
네.
자, 밥에다가 참기름을 좀 둘러주세요. 예, 그 옆에 병이요.
참기름이요. 네.
예.
참기름을 어느 정도 넣어야 되나요?
살짝 조금만, 조금만 한 스푼 정도 됐습니다.
그냥 양파? 음. 이 정도? 네. 그리고
어우, 저한테 다 튀네요.
아, 죄송해요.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그리고 네.
후추, 페파.
후추.
예, 요거는 제가 갈아드릴게요.
후추. 아, 갈아주세요.
두 손으로 하는 거니까.
네.
살짝 후추를 넣고 하고 소금.
소금.
자, 소금 김밥 할 때 저희가 간하듯이 소금을 약간만 간을 할 겁니다. 짜지 않게 심심하게. 자, 살짝 간을 했습니다.
네.
자, 그럼 김밥 하는 거랑 똑같이 양념이 됐죠?
네.
자, 버무려 주세요.
네, 이렇게 버무리고요.
예.
뭐 깨를 넣는다거나 그렇진 않나요?
어, 막 꽉꽉 주무르시면 안 되고요.
아, 슬슬.
살살 살살 야채 다루듯이 살살.
아,
예, 여기서 간을, 기본 간을 다 잡아주셔야지 요리할 때 간이 한 번에 나옵니다.
네.
근데 볶음밥을 하면서 필라프를 하면서 간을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간이 잘 안 맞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여기서 간을 맞추면 아주 편하게 필라프를 할 수 있죠.
음.
자, 자, 한번 조금만 드셔보세요.
자, 됐나요?
짠지 안 짠지.
먹어볼까요? 네.
약간 싱거워야 합니다.
어, 싱거워요.
싱겁습니까? 예.
예, 예.
소금이 맛이 납니까?
넣었으니까 나겠죠? <laughs> 네.
<laughs> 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예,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네.
자, 여기에, 어, 간장을 주십시오. 간장 한 스푼. 불고기 될 때 막 힘들게 하지 마시고 편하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네.
간장 한 스푼.
네. 이거 그냥 불고기 살 때 그냥 똑같이 써먹어도 되잖아요. 그죠?
그쵸, 그죠.
네.
원래 끓여줘야 돼요. 근데 저희는 다이렉트로 할 겁니다.
아, 네.
간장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설탕.
네.
근데 요즘에는 불고기 소스 이런 거 많이 팔잖아요.
근데 그걸로 하면 맛이 없어요.
아, 맛이 없어요?
예, 깔끔한 맛이 없더라고요. 자, 설탕 한 스푼.
음.
자, 하고 하나, 둘,
네. 지금 우리 간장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물은 네 스푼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셋. 네, 맞습니다.
그죠? 일 대 일 대 사.
예.
네. 그리고
자, 섞은 다음에 이게 원래 끓여줘야 하거든요. 원래 대파, 뭐 배, 뭐 사과 막 이런 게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음.
근데 이게 조금 하기 위해서 그거 다 살면은 돈이 아까워요.
네.
즉석으로 이렇게 해서 기본 양념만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거기에는 후추가 꼭 들어가야죠.
네.
후추.
근데 뭐 통후추 이런 거 가는 거 없으면은 그냥 일반 후추 넣어도 상관은 없죠?
네. 예, 상관없습니다.
네.
자, 비닐 장갑을 또 껴주시고 조물락조물락 양념을 재주십시오.
네. 셰프님 딴 거 할 거 없어요?
아, 저는 야채 썰려고요.
아, 그럼 우리 같이 썰어볼까요?
<laughs> 아, 가지, 예, 좋죠.
같이 할까요? 예, 저는 버무리고 셰프님은 야채 썰고.
예. 자, 도마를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근데 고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정육점에서 사서 물에 씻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요리하는 거죠.
네. 네. 아, 핏물을 바구니 같은 데다 받쳐서 제거한 다음에 요리를 해야지 피냄새도 안 나고 좋습니다.
네. 음.
그런데 팁을 하나 드리면요.
음.
소고기나 뭐 돼지고기가 됐던 냉동실에다가 오래 놔뒀던 걸 쓸 때는 물에 담가서 핏물을 싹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음. 아.
예, 예. 그렇게 안 하면 불고기나 뭐 갈비가 됐던 냄새가 엄청나거든요.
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정육점에서 바로 샀으니까 그냥 씻을 필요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예, 예, 사용하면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바로 무친 겁니다. 예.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볼까요?
예.
오, 냄새가 잡내가 없어요.
예, 불고기 향 잘 나죠. 네.
예, 불고기 냄새가 그대로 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야채를 썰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요? 네.
야채를. 자, 그 토마토가 있습니다. 토마토를 제가 반을 커팅을 해서 드릴 테니까 다이스 아시죠?
네.
주사위처럼 사각형으로 썰어 주십시오.
아, 사각형으로요?
예, 그 반 개만, 아니 사분의 일 쪽만 썰어서 여기다 놔주시면 됩니다. 사분의 일 쪽. 자, 사분의 일. 자, 얘가 하나, 둘, 사분의 일.
졸려요. 아, 어, 그렇게 얘기해줘.
예, 예. 아이고.
나는 얘를 갖고 사분의 일 하니까 내가 지금 고민이 오잖아요.
아, 그랬구나.
예, 이렇게 해서
죄송합니다. 예, 다이스.
한국말로 해요. <laughs> 자꾸 영어 써.
사각형으로 썰어 주십시오.
네.
칼이 안 갈리네요.
어, 칼이 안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잘 되던 안 되던 그냥 그걸 쓸 겁니다, 저는.
사각형으로. 네, 이렇게 해서 크게 쓰면 되죠.
예, 예, 주사위처럼 너무 크면 그렇고요.
음.
제가 양파하고 다 작업을 하겠습니다.
네. 얘는 뭐 어떻게 중간?
전부 다 다 사각형입니다. 큐브.
네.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놓으시면 됩니다.
네. 네. 넣고요.
솔직히 볶음밥은 양파하고 양파만 있어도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그쵸. 그 다음에 뭐 쓸까요?
파프리카도 조그맣게 반 갈라서 걔도 사 등분해서 송송 썰시면 됩니다.
네. 네. 어우, 막 파프리카를 고기 써는 것 같아요. <laughs> 애가 안 잘려가지고.
예. 칼 좀 갈아두시지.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씨를 빼야 되나요, 얘도?
예, 씨를 빼야 합니다.
음, 씨를 빼고.
네.
근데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구울 거잖아요.
네.
자, 여기 오일.
어우, 이제 알아서 다 챙겨주시네요.
그러니까, 예, 이제 뭐.
감사합니다. 오일은 한 스푼 반 정도 뿌려주시고, 자, 이게 달궈지면은 불고기를 오늘 재놓은 거를 볶을 겁니다.
네. 아, 불고기 드릴까요?
그리고 네네. 자, 여기 있죠, 불고기.
음.
근데 저희가 뭐 아까침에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불고기 필라프를 하지만 불고기나 이런 게 없으면은 빼고 하셔도 됩니다.
음, 상관.
계란으로 하셔도 되고요. 야채로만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볶을 때 항상 신선한 거를 했을 때는 핏물이 이게 밑으로 고입니다.
음.
핏물이.
음.
그냥 핏물을 집게 같은 걸로 들어서 고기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음.
고기만.
아, 이걸 쏟아부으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한마디로.
그쵸. 그러면 선지국처럼 핏물 맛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거죠.
음.
자, 남김없이 고기를 다 넣겠습니다.
네.
자, 음. 자, 죄송한데 나무 젓가락 좀 주시겠습니까? 네.
자, 그렇죠?
그러니까요. 제가 슬슬슬슬 볶아주면 되고요.
그렇죠. 이걸 볶으면서 고기가 살짝 익을라 할 때 저희가 썰어놓은 야채들이 다이스가 크거든요.
네. 음.
야채들하고 밥하고 같이 넣고 볶을 겁니다.
네.
야채 먼저 볶다가 밥을 넣을 거거든요. 자, 약간 반은 익었죠?
네.
야채를 지금 넣으면 됩니다. 자, 야채를, 토마토는 지금 안 넣습니다.
음.
맨 마지막에 넣습니다.
음. 그러니까 순서는 없고 토마토만 마지막에 넣으면 된다는 거잖아요.
예. 그쵸, 그쵸.
음.
토마토하고 부추, 대파 이런 것들.
음.
오늘은 부추가 있길래 부추만 준비했습니다.
네.
네, 대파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있는 대로 그냥 넣으라고 했으니까 네, 상관없는 거죠?
예. 서양식 볶음밥. 뭐 저희가 지금 이거 전통 요리하는 것도 아니고 서양 스타일의 필라프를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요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음. 역시 고기만 넣었을 때는 고기 냄새가 강하더니 야채랑 같이 볶으니까 고기 냄새를 잡아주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쵸, 그쵸.
제 말이 맞나요?
예, 맞습니다.
네, 그죠? <laughs> 주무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우, 제가 이게 오늘 스케줄의 마지막 스케줄이라 조금 피곤하네요.
네. 아, 그러니까요. 우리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음, 저는 셰프님들이 할 때, 요리할 때 이런 거 있잖아요.
네.
후라이팬 들고 할 때 이렇게 섞는 거, 예, 그게 제일 멋있어요.
그쵸. 그쵸. 아, 이게 불판이 이게 팔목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거치대 스냅으로 하는 거거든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뭐 이런 것들은 뽀를 겁니다, 솔직히.
아, 아, 뽀로, 뽀로.
그거
네. <laughs>
보통 일반인들은 오른손으로 돌리고요.
그렇죠.
요리사들은 왼손으로 하고요.
아, 왼손 힘이 더 센가요?
아니죠. 오, 왼손으로 해야지만 오른손으로 고기를 집던 젓가락질을 하던 다 할 수가 있죠.
아,
이렇게 젓가락질을 하면서.
음.
근데 왼손으로 하면 이게 안 되죠.
아, 그러니까.
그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이렇게 하는 거는 이렇게 한번 젓고 내려놓고 다시 젓가락으로 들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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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래서 야채가 살살 익어갈 때 저희 준비한 밥을 주십시오.
네.
아, 밥을 싹 넣겠습니다.
역시 색깔별로 야채, 야채가 들어가니까 어, 비주얼이 장난이 아닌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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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렇죠.
음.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요. 처음 해보는 요리예요?
아니요.
<laughs> 아니, 맛있을 것 같은데 이러길래.
오늘은 야채를 제가 좀 많이 넣었거든요.
네.
원래 이렇게 야채를 많이 넣어서 장사를 하면은 망합니다.
음, 그죠.
<laughs> 그쵸, 그쵸.
재료비가 너무 많이 나가니까. 음. 아, 이거 판매가 되는 요리예요?
그럼요.
음, 얼마 정도예요?
보통 필라프 하면은 만 육천 원에서 만 이천 원 그 사이에 나옵니다. 근데 불고기 같은 경우는 보통 만 팔천 원에서 그 정도 다 금액을 받고요.
음,
새우도 비싸고.
음, 싼 요리는 아니네요.
그쵸?
그죠?
그냥 이탈리안 요리에서 리조또 가격이랑 파스타 가격이랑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음, 근데 저는 리조또 먹을래, 이거 먹을래, 그러면 이거 먹을 것 같아요.
예, 저도 리조또보다 이게 더 좋습니다.
그죠? 한국 사람은 다, 음, 밥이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리조또도 밥입니다.
<laughs> 아, 리조또 언제부터 밥이었대요?
<laughs> 아, 원래 밥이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어, 저는 몰라서.
아, 제가 순간 당황했습니다. 이거 갈 때쯤 마지막으로 저희가 토마토 있죠?
네.
토마토하고 부추. 부추. 이 토마토하고 부추 한번 들어가면 또 향이 좋습니다.
음, 상큼한 향이 나네요.
그쵸?
상큼한 향이.
그쵸? 네.
어떻게 제가 맛 좀 한번 볼까요?
예, 하기 전에 잠시만요.
음, 네.
소금하고 후추 좀 주세요.
왜 자신 없으세요?
아까침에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소금 간이 좀 약해졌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소금을 약간 제가 더 넣겠습니다.
음, 그래도 저 한번 먹어볼래요.
예. 좀 있으면 이게 엄청 맛있어질 거예요.
음, 많이 약하네요.
예, 예.
그죠? 음.
자, 야채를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그렇죠? 자, 소금을 넣고 후추.
음.
그렇죠.
근데 저희가 집에서 만들어 먹는 그냥 일반 볶음밥이랑 똑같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네. 완전히 틀리죠? 아니, 완전히 틀려요.
<laughs> 아, 틀려요?
이제 좀 이따 드셔보시면은 지금은 미완성이고, 예.
어, 아직까지는 똑같아요.
지금까지는 미완성이고,
네.
자, 거의 요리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자, 색깔 이쁘죠?
이거 근데 센 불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센 불로 해야 맛있죠? 예.
아.
요리는 순간적으로 볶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자, 저희 하이라이트 크림, 크림, 휘핑크림을 주십시오.
어떤 거 드릴까요? 크림, 휘핑크림이요. 네, 여기요.
네, 휘핑크림을 예, 한 세 스푼 정도를 넣겠습니다.
자, 세 스푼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는
그 치즈 준비됐죠?
네.
치즈를 위에 뿌려도 되지만 전 넣고 볶을 겁니다.
음. 그러면은 이렇게 딱 숟가락으로 떴을 때 쭉쭉 늘어나겠어요.
네. 그쵸, 그쵸. 비주얼이 이쁘게 나올 겁니다.
음. 이거 피자 치즈인가요?
예, 피자 치즈입니다. 그냥. 뭐 요즘에 슈퍼에서도 다 팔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쉽게 쉽게 먹을 수 있어요.
자, 피자 치즈를 넣고 불을 끈 다음에 살살 섞어주시면 됩니다.
음.
자, 됐습니다.
끝인가요?
간단하죠? <laughs>
음, 정말 간단한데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라플라, 어, 필라, <laughs> 필라프, 필라프를 만들어 봤는데요.
네. 필라프입니다. <laughs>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잖아요. 이거 딱 먹어봤을 때, 어, 정말 그냥, 음, 볶음밥 같다고 그랬는데, 그 이후에 기대하셔라.
네. 네, 볶음밥 맛. 네. 그쵸, 그쵸.
그러면서 휘핑크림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피자 치즈도 넣어보셨거든, 넣으셨거든요.
예, 예.
제가 과연 맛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오. 이게 찐득찐득함이 보이는지 잘 모르겠어요. 피자 치즈가 이렇게 속 안에서 녹았나 봐요.
예. 그쵸, 그쵸.
자연의 맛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음. 음.
바뀌었죠?
음, 진짜 맛이 바뀌었어요.
<laughs>
음, 우선 첫 번째는 부드러워졌어요. 음, 맛이 부드러워지고 아까보다는 약간 더 고소함이 살아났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그리고 일반 그 볶음밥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씹었을 때 뭐라 그래야 되나?
네네.
음, 뭐라고 할까요? 음, 기름밥 같은 느낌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고소함과 자연의 맛 그대로 그런 것들이 잘 살아난 것 같아요.
기름밥이죠, 걔는. 그쵸. 그쵸, 그쵸.
저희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집에서 간단하게 제가 봤을 땐 누구나 일반 볶음밥 할 때 거기에다가 휘핑크림하고 그다음에 치즈가루만 넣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먹어보셔도 손쉽게 만들어 먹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휘핑크림하고 치즈크림이 없을 때는 우유하고, 우유하고 아메리칸 치즈, 슬라이스 치즈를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응. 네.
가, 예, 가정에서 편하게 할 수 있고요.
노란 치즈.
일단 저희가 여태껏 먹어봤던 볶음밥이나 이런 맛은 절대 아니거든요.
네, 맞아. 진짜 아니에요.
예, 서양식 그 맛이 나오니까 한번 꼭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요리 뭐 시중에도 판매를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예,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한번 집에서 만들어 먹어보세요.
네. 네네. 그쵸.
정말 제가 추천해드립니다. 예, 꼭 만들어 먹어보시고요. 저희가 이렇게 해서 오늘도 색다른 요리를 만들어봤고요.
네.
다음에 더 많은 색다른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끝났다.
끝났다. 네.
화이팅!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예.